첫 번째 작품은 음, 이렇게 가로 배열 문장으로 잡았고요. 첫 글자는 조금 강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캘리그라피 문장이나 단어를 쓰실 때는 지금처럼 글자 하나하나 크기에 좀 강약을 많이 주셔야 돼요. 계속 써볼게요. 자, 이렇게 썼고 이제 딱 두 줄 남았거든요. 두 줄 더 써볼게요. 음, 캘리그라피 문장 쓰실 때는 이런 틈을 잘 보셔야 돼요. 인간은 싫지만을 이쯤에다 쓰셔도 좋은데, 음, 종이 전체의 양쪽 여백도 살펴봐야 되고, 어, 전체의 중심도 봐야 되니까 아, 이쯤에다가 인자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쓰는 서체는 음, 제 서체 중에 이제 흐름체라는 글씨인데 완벽한 흐름체는 아니고 좀 변형이 많이 됐어요. 저는 쓸 때마다 어, 그 느낌을 어느 정도 정하긴 하는데 글씨체의 규칙을 뭐 완벽하게 지키면서 쓰지는 않고 그냥 그때그때 느낌에 따라서 쓰는데 오늘은 그냥 흐름체의 변형으로만 이렇게 좀 써봤어요. 자, 마지막 한 줄 남았는데 음, 여기다가 너자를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여백이 많이 남아서 자, 너자를 강조해서 좀 아랫부분에 허전함을 좀 채워볼게요. 자, 이렇게 세로 획을 길게 내, 내리는데 너무 많이 내리지는 마시고 위에도 지금 이렇게 여백이 있잖아요. 아래도 좀 균형이 맞게끔만 허전한 부분만 살짝 감춰주도록 너를 강조해서 넣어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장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도장을 찍어 볼게요. B 여기 앞에나 아니면 좋다의 여기 끝인데 저는 오늘 여기 B에다 찍을게요. 아래쪽보다는 이 첫 번째 문장의 한 중심쯤에서 조금만 내려서 한 이 부분에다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 도장은 음, 조금 부족하다 싶은 구도에 찍어주시면 좋아요. 약간 마지막 딱 활용 점정? 약간 그런 느낌? 두 번째를 할 건데, 자, 아까는 흘림의 곡선으로 써봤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무뚝뚝한 느낌이 있는, 음, 그렇지만 다양한 질감이 있는 직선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너만을 좋다에 가장 힘을 줘서 먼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이렇게 해서 너만을 좋다를 먼저 써봤고요. 요 앞부분에다가 이제 앞에 있는 시, 비는 싫지만 소나기는 좋고 인간은 싫지만 해서 딱 맞춰보도록 할게요. 글씨를 좀 작게 쓸 거라서 벼루에다가 지금 먹물을 좀 빼고 있어요. 그래야 가는 글씨가 잘 써지기 때문에 음, 이렇게 큰 글씨를 쓸 때 붓이 많이 퍼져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음, 붓을 조금 모아주시면 좋아요. 자, 한번 써볼게요. 음, 자, 세로 배열로 한번 써볼게요. 글자의 크기나 이런 것들은 여백을 살피면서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는 싫지만 소나기는 좋고. 자, 이렇게 해서 음, 써봤고요. 너만을 좋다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있는 거를 굉장히 이제 줄여보았고요. 전체적인 획은 직선인데, 음, 제가 좋아하는 이제 민체, 민체라고 말하기는 그런데 민체가 워낙에 이제 기본이 되는 서체가 딱 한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솔매 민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정현식 선생님의 솔매 민체를 좋아하는데 그 민체에 영향을 많이 받은 그런 필체예요. 어쨌든 그래서 그 필체를 베이스로 이제 저만의 느낌을 담아서 쓰는 서체고요. 여기도 도장을 찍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 도장은 마음 담다라고 썼는데 음, 이쪽이 좀 허전하니까 지금도 앞쪽에다 찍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 자리를 잡아주시고 위치를 잡아주시고 도장 찍고, 음. 도장 찍으니까 확실히 예쁘죠? 구도 잡는 거를 굉장히 많이 어려워 하셔가지고 음, 같은 문장 다른 스타일로 구도 잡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설명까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